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4월 1일입니다. 이제 4월로 들어섰기 때문에 봄 기운이 점점점 여러분들 가정과 우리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대로만 하면 3대가 행복해지는 가족 행복의 길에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족 행복의 길의 디딤돌, 소양이라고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주제로 하여 가족행복 3단계 학습으로부터 과학이 발달할수록 불교의 심한 뜻을 알게 된다라는 내용을 준비를 하였습니다. 다음 가족행복의 1, 즉 입문 단계는 부부 대화가 단절되는 이유는 무엇일까로부터 우리 집 4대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립니다. 다음 가족행복의 길 두 번째는 아마추어 단계로서 초당 134비트의 자아상, 즉 주관적 자아상 깨기 실습형으로부터 종합부부 관계의 이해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가족행복의 길 3은 프로 단계로서 바늘에 손이 찔리면 왜 아프다고 말할까로부터 시작해서 초중고 교과과정의 가족행복 관련 교육 편성에 시급하다는 내용을 소개해 올리도록 준비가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록은 NLP 이해와 학습 요령, 그리고 내 생에 감사한 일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올리도록 준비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